터지기.
잡으라 카드.
나 쏘라줘. 잠깐만. 암수 던졌어.
안 잡는 이유를 모르니까 안 잡지.
가자!
난리 브루스구만.
빠져.
아, 걸려 브루스.
그럼 지파를 무조건 세 번 해야 되는 거야?
아, 나야?
아니 아니 아니. 그,
뭐야? 아, 깜짝이야. 오.
아니 그러니까 딜 컷을 하는 이유 자체가 어디서 딜이 걸린다는 거잖아.
터지고.
터지고. 너무 내려가지 마세요.
이거 가면 망치형 암수형.
음.
자,
그냥 지하 가는 게 편하지 않을까.
최대한 한 칸만 으로 파괴를 잘해주셔야 됩니다.
안 좋아. 이거 죽네.
뭐야?
죽네.
잘해야죠.
이거 해도
그럼 타이핑 가서 두 번째 쪽에 그냥 키나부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저의 사죄드립니다.
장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그냥 주시오.
그러니까 무조건 지파를 세 번 봐야 된다는 거 아니야?
뭘 천천히.
그거?
클리어.
싫어! 빨리 할 거야.
클리어 천천히 하자.
싫어.
천천히 해.
아픔 난 가야지.
아포.
저 성가신 검부터 상대해야 돼.
일라요.
안 가?
도는 암수형.
암수.
아이씨발.
머리.
누구냐고.
나 죽었다.
어, 나였나봐 나였나봐. 소리. 아, 근데 지금 지금 밟아도 지장 없거든 지금은.
괜찮아, 괜찮아요. 백점 있습니다.
아이 죽은 거야.
하프 있습니다.
Good night.
굿.
한번 맞으니까 피할 수가 없어.
공 굴러가요.
오메.
선택형 암수요.
아.
예.
일하겠다.
와. 뭐야? 아, 놀래라. 깜짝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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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닥 피하고 안으로. 있습니다.
아.
그렇지, 여섯 시 구. 한 번 더, 여섯 시. 까비.
왼쪽에 한번 쏘면 뛰는 건가요?
나이스.
아.
들어오시라고!
와.
밀지 말라고!
무섭다, 와.
야, 이거 양심 터진 거야, 이거?
우와.
한시, 한시에 안전지대 한시.
어글자 확인.
약간 몸이 싸늘하구만.
어글자 확인. 이다 아홉 시 조심해요. 아홉 시. 아홉 시에 그거 장판 나간다. 아홉 시.
어디 있음?
안전지대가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아이고, 뭐야. 열두 시 안 뛰어! 와, 야, 좋은 거야? 나이스. 야,
에테르니아가 돌려줄 겁니다. 좀만 기다려보세요.
자, 어그로 연희 언니.
저기서 한 명 빙결 걸렸는데.
서로 알려주는 거 아주 좋아요.
한 명 빙결 걸렸으면
빙결 누가 걸렸어?
리스크가 맞는 것 같아요.
빙결 걸린 사람이 누군데?
나.
아,
아파요.
아비.
어, 오케이.
근데 방금은 좀 엇갈렸다.
맞아.
이렇게 하지.
저거는 누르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쟤 왜 마시로 안 가?
다, 다 경험치.
이제
다 근들갑에 다 깨.
맞아.
아예 그냥 끝까지 하면 아,
흔들가면 다 깨. 다 왔어.
이번 주 개고생할수록 다음 주 편하겠다.
맞아, 우리 빡숙이야. 다음 주부터 숙련판 간다.
카멘이 소환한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맨날 이런 말 하고 다음 주
서둘러 그를 저지해야 해.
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주의가 아니다.
아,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라.
암.
이래도 다 밀긴 미네. 아, 근데 이거 하다가
도니 누나 암수 부탁드립니다.
네.
나는 중간 딜러다.
가면의 기운이 강해져.
오, 빠른데.
지금부터가 진짜로. 어둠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이제 파괴 좀 남겨놓고 볼게요, 그냥.
땡땡.
꼬리 파괴야. 쓸데없는 거.
돌 굴러가요.
공 굴러가요.
야.
여섯 줄 남았어.
어, 또 이건. 나 똥 싸러 갔는데. 똥 싸러 갔는데 공격을 어떻게 해줘요. 나는 맞으란 거요?
찔림.
절대 안 찔려, 절대 안 찔려.
난 찔림. 손을 빨았어요.
뭐야, 네가 잡았음? 아, 내 버프.
짜잘 파괴, 짜잘 파괴. 이걸 나도 같이, 제발.
와.
와, 나이스.
일곱 시 안전.
어글자, 어글자.
피우. 안쪽 조심.
예.
나만 아니면 돼. 아, 씨.
일곱 시 안전 어글자.
너무 가까이 있다가.
나 열한 시에서 빼고 내려갈게요. 그냥 가? 내가 깨고 갈게.
감사합니다.
연유 누나 빠져야 돼요.
오케이.
이거 서림이 형 아프세요.
알겠어. 협동 카운터 준비하세요.
네.
흩어지지 마세요.
암수 누구? 암수 누구?
갑니다, 갑니다.
터지지 말자.
이때 파괴 준비했다가 부채 나오면은 파괴시키면은 너무 나이스하거든요. 골디. 아, 터져버렸다. 아이고.
함께 돌아가는 거야. 아크라시아로.
부채 나오면 여섯 시에 좀 벽 쪽으로 좀 머리 좀 잡아줘요. 그냥 다 같이 오면 돼, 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피하는 것 뿐이거든요.
이른다.
아, 찔렸어요, 찔렸어요, 찔렸어요. 조심.
나 살얼음 걸렸어요, 밑에.
이곳은 어둠. 카멘의 권능 그 자체야.
이거 근데 이동기 없으면 너무 원안에 들어가기 힘들겠네.
방금 던졌어. 던, 어, 던지란 말.
움직이면 실패할 확률이 많은데.
이백 줄 패턴이 옵니다, 여러분.
네.
무빙입니다. 천천히 이모티콘 준비.
야, 세심하다.
야, 스이카이.
어이, 가이. 자, 침착하게.
딸깍딸깍 하면서 놀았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오면 돼 오면 돼.
마음이 급했어.
예, 다소.
이거 나 움직이는 건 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아, 언제 켜지냐.
저
좋아요.
빨리 전승자 콜 돌아오라고.
게이지가 너무 좋네.
페데리코 나중에 한 칸만 쓸 거니까 파괴 잘 넣어주시면
어씨.
나갔다가
님 저 죽었어요.
영화 준비.
카드를 나 빨랐어. 아,
아, 나 다,
안 되면 안 되면 나가시고 되면 들어가세요.
누나.
아, 전승자 콜 돌아오라고 하고 평타 치고 있었는데 안 돌아오길래 급하게 길을 다 같이만 늦어버렸어.
백팔십.
그러기. 아 저기 저스카드.
아, 맞네.
연희 누나 구십. 나이스.
가드.
내가 암수 넣을게요. 파폭 좀 다들 다 같이 파폭.
바로 바로.
파폭, 파폭, 파폭.
한 칸만 써볼게요. 일단. 딜딜딜.
나이스.
까비 아깝소.
어, 저 여기까지.
아, 저기네.
일 파티 일 파티 초각 터세요. 일 파티.
어디야?
일 파티 초각 털게요.
내가 암수 넣어.
나도 풀어버려.
아 저거 근데 전승자 쿨이면 안 돌아올 수도 있구나. 처음 알았어.
딜해야 돼. 잡기.
아, 진짜.
저기.
제발, 제발.
그냥 빡세란.
올려! 포기하지 마. 네, 나이스. 휴.
처음네 이거.
이래서
다음에도 쿨이면 딜 박으려는 노력을 해야겠다.
어, 아래 동결입니다. 풀렸어요.
이거 나도 곧 빙결이야. 빠져 빠져 빠져.
미쳐버리겠네.
오씨.
나 이거 빙결이라 여섯 시 조심? 아, 안돼 안돼 조심. 이거 면역이.
음.
그냥 가요. 이거 곧 풀립니다.